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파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이 전경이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죠. 여기는 대전에 위치해 있는 계족산에 있는 계족산성입니다. 여기로 이제 제 첫 백패킹을 하러 왔는데요. 풍경은 이루 말할 것도 없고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저의 첫 백패킹이자 처녀작인 셈이죠. 여기를 올라오면서 굉장히 많은 걸 느꼈습니다. 영상이라든가 유튜브 이런 거를 통해서 백패킹을 많이 접했는데 그런 영상과는 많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와 되고 살이 되는 헐떡대는 허파로 정말 절실하게 느꼈던 점들을 여러분들께 꿀팁으로 꼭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백패킹에 익숙해진 다음에는 이거를 기억하지 못할 것 같아서 꼭 이제 백패킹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지금 상태에서 말씀을 드려야 정말 혈액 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정말 중요합니다. 마실 물을 많이 챙겨랍니다. 특히나 이제 뭐 걸어서 선 백패킹은 아직 뭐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첫 백패킹으로 산을 오르다 보니까 이게 배낭을 메고 올라오다 보니까 굉장히 이 들숨과 날숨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깊은 숨. 그래서 갈증을 느끼게 되는데 그 갈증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느끼는 갈증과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갈증입니다. 정말 허파 속까지 말라 들어가는 듯한 그 느낌? 아마 마라톤 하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거의 그런 정도의 느낌을 받아서 중간중간 많이 쉬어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정말 탈이 날 것 같고 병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꼭 마실 물을 많이 챙겨라. 그래서 이게 비화식으로 음식들을 많이 챙겨오는데 그런 음식들 중에 물을 부어서 하는 그런 발열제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준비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실 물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생각보다 900ml 보온병에 500ml 정도 생수를 같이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1.4리터를 가지고 온 셈인데 그렇게 해도 부족한 것 같아요. 발열 식량 하나에 450ml가 들어가고 2인용이니까 900ml, 그러니까 서모스 한 병은 거기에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실 물은 500ml 정도밖에 없는데 저희는 그걸로 충분할 줄 알았어요. 일상생활처럼 생각을 해서. 그런데 백패킹으로 운동을 하듯이 올라오다 보니까 중간중간 쉬면서 정말 마실 물이 절실하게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실 물을 꼭 1리터 이상씩은 따로 음식하는 것과는 별개로 준비를 꼭 해오셔야 됩니다. 최대한 가지고 올 수 있으면 2리터, 3리터도 들고 와도 될 것 같아요. 마실 물을 정말 많이 챙겨와라. 그거를 마시는 순간 정말 혈액처럼 몸에 흡수가 돼서 정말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꼭 마실 물을 많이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거는 꼭 유념을 하셔야 되시는데 백패킹은 등산하고는 아예 다릅니다. 해보니까 알겠어요. 이거는 그냥 백패킹이에요. 말 그대로. 이거는 저희가 배낭을 그렇게 무겁게 가져온 것도 아니거든요. 인당 한 10kg, 8kg 정도쯤 되는 걸로 두 명이서 왔는데도 이 백패킹 가방 자체가 하중을 다리 쪽에다가 최대한 다 실어주니까 다리 쪽으로 온 모든 무게가 이렇게 실려가는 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다리가 정말 후들후들하게 되고, 평상시 제가 계족산성을 이번에 한 3번째쯤 왔거든요. 그런데도 느낌이 완전 달라요. 이거는 처음에 딱 계단을 오를 때부터 이거 뭔가 느낌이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을 확실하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곳으로 굉장히 아름답게 찍혀있는 그 풍경과 올라가는 유튜버들의 모습을 보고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정말 힘듭니다. 거의 행군하는 느낌? 군화 신고 10km가 안 되는 배낭인데도 그 정도의 힘을 느꼈거든요. 거의 한두 시간 동안 그게 압축돼서 오다 보니까 그런 걸 느끼는데, 등산처럼 생각하시고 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아예 다른 거예요. 가능하면은 산도 좋지만 처음에는 좀 평지가 많은 곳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두 번째와 굉장히 이어지는데요. 하체 운동을 미리 하고 와라. 그리고 등산 스틱을 꼭 챙겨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패킹 가방 자체가 하중을 이 다리 쪽으로 온갖 중력이 다 들어갑니다. 거의 좀 과장 보태면 중력이 한 5배에서 10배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리가 후들후들해지고, 뭐 물론 평상시 운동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저는 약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그거는 자신하시면 안 되고요. 백패킹이 처음이시라면은 아, 내 다리가 이렇게 부실했나, 내가 이렇게 하체가 없던 사람이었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라든지 뭐 가벼운 조깅이라든지 그런 하체 운동을 꼭 먼저 하고 오시는 거를 부탁드립니다. 안 그러면 정말 고생합니다. 저희도 중간에 오면서 공포를 몇 번 느꼈는데, 아, 이러다가 옆에 낭떠러지로 구르면 어쩌지, 정말 순간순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하체 운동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있더라고요. 백패킹은 그냥 미니멀 캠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백에 말 그대로 캠핑을 패킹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주로 산에 많이 오는 것들을 봤을 뿐이지 백패킹은 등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백패킹엔 그만큼의 보상이 있다. 솔직히 지금 이거 리뷰를 하려고 여기 정상에 올라온 지 한 1시간 좀 넘었는데 올라오던 그 과정을 다 까먹었어요, 지금. 그 고통스러웠던. 그래서 이 리뷰를 지금 찍으려고, 아, 내가 아까 올라오면서 생각했던 꿀팁이 뭐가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때 올라올 때만 해도 아, 이거는 꼭 얘기해줘야지, 이거는 꼭 얘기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걸 다 까먹었어요. 정말 올라와서 이 정상의 풍경들을 한번 싹 보는 순간 사르르 녹습니다. 사르르. 정말 백패킹은 그만큼의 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아까 그 비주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첫째 아이를 낳고 그 출산의 고통을 잊고 또 둘째를 낳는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올라와서 그 아이가 한번 사르르 자기를 보고 웃어주는 그 미소, 여기 있는 풍경이 사르르 웃어주는 그 감동 한 번에 모든 걸 잊게 됩니다. 지금 다 까먹었어요, 그 다리 아팠던 거. 다음번에도 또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토 캠핑과는 그냥 비교가 안 되네요. 이게 진짜 캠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은 텐트에 뭐 물건 막상 올라와서 펼쳐보니까 아무것도 없는데도, 야, 그냥 느낌이 완전 달라요. 서프라이즈. 그렇습니다. 정말 한없이 멍 때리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백패킹은 그만큼의 보상, 아니 그 이상의 보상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해 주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운 좋게 저희는 돔 타프 조합을 하느라고 힐맨 안단테 돔 텐트를 갖고 있어서 이렇게 좀 쉽게 입문을 할 수 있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오토 캠핑이랑은 정말 아예 다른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또 하나 생각났었는데, 또 한 가지 지금 생각난 게 있는데, 이런 산으로 올라오실 때는 멀리 돌아가더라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평지 구간으로 이렇게 올라서 오시는 걸 절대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여기 올 때 블로그라든지 이런 걸로 많이 알아봤는데, 저희가 올라온 이 구간이 구등산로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예전에 등산로로 사용을 했던 길인데, 계족산성까지 장동산림욕장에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급경사 구간입니다. 그래서 1시간에서 1시간 조금 넘게, 아마 빠르신 분들은 거의 한 3, 40분 만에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지 마시고 돌아오더라도 좀 가능하면 평지 구간으로 되어 있는 길이 있으면 꼭 그쪽으로 돌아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힘든 게 아니고 정말 몸에 이상이 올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laughs> 좀 엄살 같기도 하지만 정말 그럴 것 같아요. 백패킹은 돌아올 수 있는 구간이 있으면 꼭 돌아서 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8월 달에 저희가 이제 제주도도 가고 앞으로도 백패킹을 많이 자주는 아니지만 하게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백패킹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낼 거라 생각하고 즐거운 백패킹 되시고 앞으로도 즐거운 캠핑 라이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쥐팝테레비의 쥐팝이었습니다. 뿅!